지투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져드리는 주식훈련소입니다. 제 영상 보시고 모두 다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해당 종목의 차트를 보게 되면 상장한 이후 주가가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금일 약 십팔만 삼천오백 원이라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 주가가 소폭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께서 그럼 지투지바이오의 주가가 과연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지투지바이오의 주가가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차트와 뉴스를 통해 알려드리고 이에 맞는 대응 전략, 즉 목표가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차트에서 가장 먼저 봐야 될 것은 최근 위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에 있어서 이 십육만 원이라는 가격을 지지해줬다는 것입니다. 왜냐? 이 십육만 원은 과거 위와 같이 주가의 저항선이었는데 현재 이러한 저항선을 최근에 상승으로 뚫어내며 이러한 십육만 원까지 주가가 밀렸다가 소폭 상승하면서 계속해서 이 십육만 원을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통하여 아, 과거의 십육만 원이라는 저항선이 현재는 지지선으로 바뀌었구나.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를 나타내는데, 먼저 첫 번째로 박스권이 아래에서 위로 바뀌면서 저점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두 번째로 현재 지투지바이오의 수급에 있어서 강력한 매수세가 붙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강력한 매수는 앞으로의 주가 상승에 매우 긍정적인 신호일 뿐만 아니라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되어주기 때문에 지투지바이오의 주가는 앞으로 어떻게 된다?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평선을 보셔야 되는데, 최근 위와 같이 하락할 때 주가가 이평선에 오일선을 이탈한 모습을 보여주며 한동안 주가가 이평선의 오일선 위로 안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상승으로 인하여 다시 주가가 이평선의 오일선 위로 안착한 것을 통해 아, 현재 지투지바이오의 이러한 횡보 추세가 끝나고 상승 추세로 바뀌었구나. 이러한 상승 추세에 힘입어서 앞으로도 한 번 더 크게 지투지바이오 주가가 상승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위와 같이 엄청난 상승했을 때 거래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최근 위와 같이 횡보할 때 거래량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증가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해 저희가 크게 두 가지를 알 수 있는데, 먼저 최근 위와 같이 주가를 상승시킨 것은 절대로 개인 투자자 혼자서 한 것이 아니다. 왜냐? 개인 투자자들이 이러한 거래량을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인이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즉 세력들이 주가를 상승시켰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투지 바이오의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강하다. 아까 마찬가지로 강력한 매수세가 붙었다는 것을 이러한 저항선의 돌파와 그 다음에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 주가를 상승시킨 세력들은 이러한 횡보에 있어서 안정적으로 매집을 진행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를 상승시킬 만 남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수급에 있어서 기관의 보유수량인 이 빨간색 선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최근 위와 같이 주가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기관의 보유수량이 증가할수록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주가가 하락할 때 있어 기관의 보유수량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최근 위와 같이 엄청난 급등을 했을 때 기관이 매수하며 다시 계속해서 매수하는 모습을 통해 아, 이러한 지투지 바이오의 주가를 상승시키는 세력들은 기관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수급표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표를 살펴보게 되면 최근 위와 같이 주가가 하락하였을 때 기관이 엄청난 양의 물량을 시장에 던지면서 매도하는데 최근 다시 매수하는 모습을 통하여 아, 현재 지투지 바이오의 주가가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개인, 외국인, 기관 투자자의 수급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눈여겨서 봐야 될 것은 이 보험과 연기금의 매수세입니다. 왜냐? 이러한 보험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같은 경우 절대로 단기적인 수익을 보고 들어온 것이 아닌 중장기적인 수익을 보고 들어옵니다. 이와 같이 중장기적인 수익을 보고 들어왔다는 것은 현재 지투지 바이오의 기술력에 비해서는 주가가 매우 저평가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상향을 나타낸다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이기 때문에 제가 기관의 매수세에 더불어서 이러한 보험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의 매수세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럼 이러한 것을 통해 현재 지투지 바이오의 수급은 어떻다? 매우 긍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는 꼭 집중해서 영상을 보셔야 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께 지투지 바이오의 매수가와 목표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왜 주식에 있어서 매수가가 더 중요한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정확한 매수가와 목표가에서 잡아줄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는 어떻게 하셔야 된다? 절대로 졸지 마시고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수가와 목표가 중 왜 매수가가 더 중요하냐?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위험관리 측면입니다. 저점에서 매수하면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손실이 적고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럼 반대로 비싸게 사게 되면 작은 조정에도 불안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같은 가격에 팔더라도 얼마에 샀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지기 때문에, 즉 싸게 살수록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
이러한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는 잘 아시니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삼성전자의 차트를 예시로 들고 왔습니다. 해당 차트를 보시면 캔들 아래 이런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 바로 이게 무엇이냐? 제가 설정한 매수 타점입니다. 다른 말로는 세력들의 매집 신호라고도 하며 이러한 신호는 단순한 표시가 아니라 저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적 지표, 수급 패턴, 체결 강도 등을 분석하여 만들었으며 가장 확실한 매수 타점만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신호가 떴을 때 매수하면 당일에서 최대 오 일 안에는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럼 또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세력들의 매도 타점인 이 검정색 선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이 검정색 선은 바로 세력들의 목표 타점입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했으면 당연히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목표가가 있는데 그거를 나타내는 게 바로 무엇이다? 이 검정색 선이다. 그럼 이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가 뜬 날, 즉 매수 신호가 뜬 날 매수하여 이날 사 퍼센트, 이날 삼 퍼센트, 이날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주가가 상승하며 위에 보시는 검정색 선, 즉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를 이용하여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목표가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도 적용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종목은 시노펙스라는 종목입니다. 해당 차트 내에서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빨간색 화살표, 즉 매수 신호가 뜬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 어떻습니까? 이러한 매수 신호가 뜨고 상승, 뜨고 상승, 뜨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제가 만든 이런 매수 신호와 세력들의 목표가는 어떠한 종목에 관계없이, 즉 모든 종목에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것이 아닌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특정 구간에서만 정확하게 나타납니다. 왜냐? 제가 거래량, 체결 강도, 수급 패턴을 종합해서 만든 신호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가, 목표가, 즉 타점을 문자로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저희 채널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이제 구독하셨나요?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을 어떻게 챙겨드리냐면 위에 제 번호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팔일팔칠 팔삼오사가 바로 제 전화번호니까 먼저 제 번호를 저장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제가 공유 신청 완료된 분에 한해서 저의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을 또 그대로 좀 공유해드릴 수 있으니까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기시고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바라보는 지투지 바이오의 매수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 저의 매수가는 십육만 원입니다. 해당 가격은 차트 내 바로 이 부분인데 제가 좀 전에 최근 위와 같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에 있어서 이 십육만 원을 지지해줌으로써 과거의 저항선인 십육만 원이 지지선으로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를 십육만 원으로 설정하였고 제가 바라보는 지투지 바이오의 목표가는 이십오만 원입니다. 왜 이십오만 원이냐? 지투지 바이오가 가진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에 비해서는 현재 주가가 매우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이러한 생각을 연기금과 보험도 마찬가지로 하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이십오만 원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에 매수하여 목표가까지 기다렸다가 매도하는 것이 아닌 저희들은 해당 차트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는 과정에 있어서 저점에서는 매수하고 고점이 오면 매도, 다시 횡보하는 과정에 있어서 눌림목의 바닥, 즉 지지선이 확인되면 매수, 그 다음에 매도, 이처럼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증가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수익을 내고 싶지만 어디가 매수해야 되고 어디가 매도해야 되는지, 즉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 위하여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하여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타점을 공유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먼저 저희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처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위에 보이시는 게 바로 제 전화번호인데 여러분들께서는 먼저 제 전화번호를 저장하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시면 공유 신청 완료입니다. 얼마나 쉽습니까? 근데 여러분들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저장하는 것인데 그 이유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문자를 통하여 공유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저의 문자가 스팸인 줄 알고 차단하여 종종 못 받으셨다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가장 먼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를 저장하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고 이러한 타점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타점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타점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장 시작 전 여러분들에게 적게는 한 개, 많게는 세 개까지 매일매일 발굴하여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도 어떻게 하면 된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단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이러한 단타 종목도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지투지바이오가 가진 재료가 너무나도 좋다. 두 번째, 최근 십육만 원이라는 저항선을 돌파해내며 현재 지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 현재 십육만 원이 지지선으로 바뀌며 저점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세 번째, 수급을 봤을 때 현재 최근 주가를 상승시킨 기관의 매수세가 다시 이어지고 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장기적으로 주가가 우상향한다고 나타내주는 투자자인 연기금과 보험의 매수세가 매우 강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세 가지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보다 현재 지투지바이오가 가진 재료와 차트, 수급 이 삼박자가 모두 긍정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투지바이오는 금일 십팔만 삼천오백 원이라는 신고가를 달성하는데 앞으로는 이러한 신고가를 뚫어내며 더욱더 가파르게 상승하며 우상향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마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